안녕하세요. 건강 노하우 연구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이 들면서 점점 할 일이 없어지는데 뭘 하며 살아야 할까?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팔십 세에도 삼십 대처럼 활기찬 분들의 공통점을 발견했거든요. 놀랍게도 그 비밀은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루 십 분짜리 작은 취미 때문이었어요. 에이, 설마 취미 하나로 그렇게까지 달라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 이십오 분 동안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다섯 가지 마법 같은 취미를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 방법들입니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아, 이거구나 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질문부터 해볼게요. 시니어 취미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게이트볼? 바둑? 화투? 아니면 그냥 티비 보기? 잠깐만요. 여기서 큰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조용히 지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완전히 반대예요. 최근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적극적인 취미 활동을 하는 시니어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 팔 년을 더 건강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팔 년이요, 팔 년. 이게 단순히 시간 때우기가 아니라는 뜻이죠. 어떠세요? 벌써 뭔가 달라지는 느낌이 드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손재주가 없어서, 나이가 이만큼인데 뭘. 이런 생각들 오늘부터 깨끗이 지워버리세요. 취미는 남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하는 거니까요. 다음 내용에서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 첫 번째 취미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할 취미는 컬러링북입니다.
어른이 색칠 공부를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완전히 다릅니다. 어른용 컬러링북은 복잡하고 아름다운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색칠하면서 뇌가 완전히 집중하게 됩니다. 마치 명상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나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 삼십 분 컬러링을 한 후 스트레스 호르몬이 육십팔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육십팔 퍼센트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언제든지 시작하고 멈출 수 있다는 거예요. 화장실에서도 침대에서도 거실에서도 가능하죠. 비용도 거의 안 들어요. 컬러링북 한 권에 색연필 한 세트면 끝. 두 번째는 작은 화분 기르기입니다. 아파트에서 무슨 정원을 갖고? 걱정 마세요. 창가에 작은 화분 하나면 충분합니다. 방울토마토, 상추, 바질 같은 것들 말이에요. 매일 물을 주고 새순이 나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보람을 느끼실 거예요. 어떤 할머니는 방울토마토를 키우기 시작한 후 우울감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내가 키운 토마토로 손자한테 샐러드를 해줬는데 그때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식물을 기르는 건 생명을 돌보는 일이잖아요. 그 자체로 큰 의미와 보람을 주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D도 자연스럽게 보충되고요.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세 번째 취미는 휴대폰으로 사진 찍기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야? 천만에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큰 즐거움을 주는 취미예요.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담아보세요. 아침에 마신 커피, 길가에 핀 꽃, 예쁜 구름, 손자의 웃는 모습. 특별한 기술은 필요 없어요. 그냥 아, 이거 예쁘다 싶으면 찍으면 됩니다. 한 분은 매일 오늘의 감사 사진을 찍기 시작했대요. 오늘 감사한 것 하나를 사진으로 남기자. 이렇게 시작한 거죠. 여섯 개월 후에 사진을 모아보니 인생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간단한 일기 쓰기입니다.
거창한 문학 작품을 쓰자는 게 아니에요. 한 줄, 두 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다. 손자가 전화했다. 기분이 좋다. 이웃집 고양이가 귀여웠다. 이런 식으로요. 삼 개월만 써보세요. 나중에 읽어보면 내 인생이 이렇게 소중했구나 하실 거예요. 어떠세요? 벌써 시작하고 싶지 않으세요? 다음에는 정말 놀라운 취미를 소개해 드릴게요. 다섯 번째 취미는 걷기 모임입니다. 혼자 걷는 것도 힘든데 무슨 모임까지? 잠깐만요. 이거야말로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어요. 첫째, 운동 효과. 둘째, 사람들과의 만남. 셋째, 새로운 장소 탐험. 실제로 걷기 모임에 참여하는 시니어들의 우울증 발생률이 오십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과의 연결감이 생기거든요. 오늘 안 나오면 사람들이 걱정할 텐데. 이런 소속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리고 걷기 모임의 또 다른 장점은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실력을 겨루는 것도 아니고 그냥 천천히 걸으면서 이야기하면 되거든요. 어떻게 찾느냐고요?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문의해 보세요. 요즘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도 많이 모집해요. 땡땡동 걷기 모임 이렇게 검색하면 나와요. 또 다른 좋은 취미는 보드게임 모임이에요. 보드게임은 어려울 것 같은데 전혀요. 윷놀이, 화투, 간단한 카드게임부터 시작하면 돼요. 요즘은 치매 예방용 보드게임도 많이 나와 있어요. 뇌를 계속 사용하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사람들과 웃으면서 즐길 수 있어요. 웃음이 얼마나 좋은 약인지 아시죠? 면역력 증진에 최고입니다. 어떠세요? 이제 좀 관심이 생기시나요? 자, 그럼 이제 실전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꾸준히 하죠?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첫 번째 비밀, 하루 십 분만 투자하세요. 십 분이요, 십 분. 티비 광고 시간보다 짧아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컬러링이면 꽃잎 하나만 칠해도 됩니다. 화분이면 물만 주고 끝. 사진이면 한 장만 찍어도 충분해요. 두 번째 비밀, 루틴에 끼워 넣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면서 컬러링 십 분. 저녁 뉴스 보기 전에 화분에 물 주고 사진 한 장. 이렇게 기존 습관에 붙여버리는 거예요. 세 번째 비밀, 가족과 공유하세요. 손자, 손녀에게 할머니가 이런 거 해봤어 하고 보여주세요. 와, 할머니 대박! 이런 반응 들으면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아시죠? 가족들이 응원군이 되어주는 거예요. 네 번째 비밀, 작은 성취감을 축하하세요. 컬러링 한 페이지 완성했으면 잘했다, 하나. 토마토 하나 빨갛게 익었으면 성공이야. 이런 식으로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 아무도 안 칭찬해줘도 내가 나를 칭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그리고 다섯 번째 비밀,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보다 못해도 괜찮아요. 예쁘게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즐기는 과정 자체가 목적이거든요. 마지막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놀라운 효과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뇌 건강 개선. 취미 활동을 하면 뇌에 새로운 신경 연결이 만들어져요. 이게 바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거죠. 둘째, 스트레스 감소. 집중해서 뭔가를 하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어요. 마음이 평온해지는 거죠. 셋째, 면역력 증강. 즐거운 활동을 하면 엔돌핀이 나와요. 이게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 줍니다. 넷째, 수면의 질 향상. 적당한 활동을 하면 밤에 푹 잘 수 있어요. 다섯째, 자존감 향상. 뭔가를 완성했다는 성취감이 자신감을 높여줘요.
어떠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냥 하루 십 분짜리 작은 취미가 이렇게 많은 변화를 가져온다니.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컬러링북 하나 사거나 작은 화분 하나 들여놓거나 휴대폰으로 예쁜 사진 한 장 찍어보거나 어떤 취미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취미를 먼저 시작하시겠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계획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이니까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건강 노하우 연구소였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